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한명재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스윙이 너무 커요. 노리는 공이었던 것 같은데요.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의 승부가 제대로 먹히고 있어요.
쳤습니다. 3루 쪽. 3루수가 잡았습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파울인데요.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역시 이 상황에서 도루를 시도하고 아웃당하고 맙니다.
아, 상당히 아쉽네요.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잡아냅니다. 유격수가 잡아 아웃! 쳤습니다. 정중앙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2루 2루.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을 그냥 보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스윙.
지금은 큰 스윙을 할 때가 아닙니다. 일단 맞춰야죠.
쳤습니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스윙, 스윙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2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3루, 3루에서 아웃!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 멋진 장면이 연출됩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 수비 참 대단하죠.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번트가 나옵니다. 잡아냅니다. 투수 아웃입니다. 아웃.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구 잘하고 있어요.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 2루가 넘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배트가 상당히 무거워 보여요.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레프트가 이동해서 잘 잡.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타격에 재능 있어요, 저 선수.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다이빙 캐치.
이런 수비를 본 관중은 경기장을 또 찾겠죠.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2루 쪽 흐르는 공. 오, 대단한 수비입니다.
야구장에 오시지 않으면 이런 장면을 볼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아, 이 상황에서 번트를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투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2루수 강습. 수비수가 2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파울입니다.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스윙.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공끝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투나띵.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끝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스윙이 저래서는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자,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넘어갑니다. 홈런!
네, 이게 바로 야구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 스윙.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공 잡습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 처리합니다.
지금은 스트라이크 존을 넓혔어야 하는데 이걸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우전 안타입니다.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스윙
아웃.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2루에서 아웃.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1-1. 쳤습니다. 오른쪽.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중견수가 높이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쪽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쳤습니다. 3루 쪽 총알 같은 타구. 1루 아웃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정말 대단하군요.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쪽으로 높이 뜬 공 잡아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아, 저 공을 잡아내는군요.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점점 알 수가 없어지는데요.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쭉쭉 뻗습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아우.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두 번 나와서 안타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함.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번트입니다. 여기서 번트. 2루수가 잡아 2루 아웃됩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레프트가 이동해서 잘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노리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이 너무 커요. 노리는 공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깨끗한 우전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뜬 공 잡아냈습니다. 아웃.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파울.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센터 쪽, 센터 쪽 안타입니다. 안타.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서 참 고맙죠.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저 공을 치질 못하는군요. 스윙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홈플레이트 앞에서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노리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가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이 너무 커요. 노리는 공이었던 것 같은데요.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파울인데요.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잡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투수 너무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 공을 던졌어요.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이대로 물러나는군요. 타자 삼진아웃.
아쉽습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 공을 안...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처리됩니다.
이게 야구죠. 오늘 같은 경기 내용이라면 더 많은 야구 팬들이 야구장에 모일 겁니다. 참 재밌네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